몽사들몽. 몽사들몽. 사와? 사와? 사와, 위 사와. 오늘은 나는 프랑스어할수 있어요. Je voulais le français. t r è 11권. 단어 테스트 해도록 할게요. 12권만 하면 끝. 그래죠 12권만 하면 끝이에요. 다른 음으로또 넘어갈 거예요. 자, 프랑스어로 호랑이는? 손등. 세요동 티거. 티거. 트레비아 따라서 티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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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는요? 타이거. 타이거. 그. 그렇 그다음. 컵. 다스. 한번 더? 다스. 다스. 트레비아. 다스는 컵이죠. 이 다스. 이 다스요 간네요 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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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다스는 컵이고요. 영어로는 그대로? 컵은 그대로? 컵. 그렇죠. 컵. 컵. 자, 그럼 침대. 뭐죠? 아. 리. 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리. 괜찮아요. 실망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아직 문제가 많이 남았어요. 아직은 2대 1로 규빈이가 이기고 있어요. 다 같이 침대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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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는 삼자로 가다? g o to? b e d g o t o b e d e b e d g e o o d j o b 그 다음요? 고양이 c o u p 비한번 더? 샤 é coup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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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c a t c a t p c o c o u c o u p o c o u p coupé, c o o u p o o o o 써봐, 안 괜찮지 하는 것 같은데, 안 괜찮은 것 같은데요. 써바써바위써바 oui, 하면 돼요. 위써바위 oui, 써봐. Oui, 어, 괜찮대. 자, 달 어려워요. 입이 튀어나와야 돼요. 루인. 태비앙 뭐라고요? 루인. 한번더 표정. 루인. 너무 잘했어요. 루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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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룬. 영어로는 달이 뭐죠? 문. 문. 그렇죠. 너무 잘하는데요. 자 이것도 좀어려서입튀어 놔야 돼요. 사무실, 책상. 두 가지 뜻이 다있어요 책상, 사무실. 입튀어 놔야 돼요. 모르는가요, 아무도? 아, 어, 알래. Oui, b 비 r e a u Oui, 3 4 다시 bureau. bureau. 입티어 놔 따르세요. bureau. b u r e 미호 사무실이에요. 끝났는데요. 그러면 미호랑 미호 하나 맞췄나요 아빠가? 침대. 침대도 맞췄어요. 어, 리랑 침대 리랑 사무실 미호 책상에 떴을 때죠 미호 두 가지 맞춰서 여섯 문제 중에서 4대2로 오늘도 이기빈 승님 I'm <laughs> <laughs> <laughs>